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의 박종수입니다. 아, 오늘 유익한 비즈니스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뭐 아시다시피 제가 월요일에는 마케팅 팁, 수요일에는 생활 팁, 또 금요일에는 비즈니스 팁이라고 해서 오늘 시간은 이제 비즈니스 관련된 또 전반적인 사회생활 관련된 팁을 말씀드리는 건데, 뭐 저의 개인적인 뭐 경험을 통한 의견이니까 참고하시고 필요하시면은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변화에 익숙해져라 라는 내용인데요. 뭐 최근 상황과 더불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 처음 마음과는 달리 안정된 상황을 유지하는 것을 좀 찾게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뭘 매출도 올리고 또 회사도 안정시켜야 되니까 이거저거 막 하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안정된 상황을 유지하는 걸 좀 많이 찾게 됩니다. 근데 이제 위기 상황이 왔을 때 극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위기 상황이 왔을 때 변화를 뭐 해봐야겠다, 두려워하지 않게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제 기존에 하던 방식과는 다른 방법으로 도전도 해보고 또 근무 환경을 변화시켜서 다른 방법을 생각할 수 있도록 해서 이제 바꿔지는 거죠. 근데 사람의 특성상 이제 보통은 익숙해진 일상을 바꾸는 것에 대해서 귀찮고 두려움을 느껴서 변화를 좀 꺼려합니다. 막 크게 대단한 게 아니라 일단 첫 번째 귀찮습니다. 하던 거 그냥 하면 되는데 새로운 건 귀찮고, 또 두 번째는 이제 새로운 걸 도전했는데 이 결과가 또 안 좋거나 아니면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이 생기는 거죠. 그만큼 변화에 익숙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나온 건데요. 이렇게 꺼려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변화에 익숙해지지 않는다면 사실 비슷한 노력만으로도 크게 차이나는 결과를 도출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변화를 하지 않는데 뭐 조금 더 노력하면 나오겠지. 근데 그렇게 나올 수가 없죠. 사실 사람이라는 게 이제 기존에 노린다고 생각하지 않았다면 노력을 열심히 했을 텐데 갑자기 어제보다 오늘 뭐 두 배, 세 배 더 노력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요. 물론 이제 전혀 노력 안 했다면 그것도 필요하긴 한데, 그러니까 비슷한 방법으로 비슷한 자세만 가지고는 이제 결과가 크게 바뀌지 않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따라서 변화가 없으면 위기가 온다는 절실한 생각으로 변화에 적극적으로 도전해서 익숙해질 정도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변화를 꼭 해야 된다, 안 하면 이제 큰일 난다, 이런 생각 가지고서 이거를 변화를 꼭 해야 된다, 이게 해서 만드는 건데, 이제 사실 이제 변화하지 않는다면 도태될 수 없는 거고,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이 사회는 스스로 살아날 경쟁력을 갖춰야지 도움을 그나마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가만히 있는데 사회가 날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뭐 사회 경제적으로 좀 힘든 상황이 온다고 해도 가만히 있는데 어떻게든 하겠지라는 아니라는 생각만 가지면은 뭐 순서는 틀릴 수 있겠지만 결국은 도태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변화를 어떻게 하냐? 이제 거창한 것도 있고 자꾸 하찮은 것부터 시간을 들여서 하나하나 바꿔보고 이런 상황이 좀 익숙해진다고 하면은 집중해서 큰 변화까지 익숙해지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하다못해 책상 정리부터 아니면 아침에 일하는 습관, 잠자는 내용, 아니면 뭐 이제 뭐 이사를 가는 것도 한 방법이고, 아니면 이제 비즈니스 하는 방법을 바꿀 수도 있겠죠. 내가 이쪽 분야에 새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다 이런 것도 있는 건데, 크게 하는 것부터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빨리빨리 실천해보고 어느 정도 내가 변화를 통해서 결과 나온다 하면은 좀 크게 생각하는 것도 접촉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뭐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예, 실제로 뭐 처음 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 변화를 좀 해야 한다는 생각을 많이 하겠는데, 비즈니스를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매너리즘 빠진다고도 얘기했는데 익숙해지는 거에 대해서 좀 이제 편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솔직히 말하면 귀찮은 것도 있고 좀 두려운 부분도 분명히 있을 텐데, 사실 비슷하게만 진행하면 결과가 더 좋게 나오기 쉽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변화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대한 귀찮고 두려움만 극복한다면은 충분히 하는 건데, 그거를 크게 생각한 게 아니라 사소한 거 하나라도 뭐 먼저 접촉해보고 점점 큰 거를 또 노력해 본다면은 변화에 익숙해지고 그게 또 더 좋은 결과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니까요. 그런 생각으로 지금 변화가 없으면 위기가 온다, 큰일 난다, 이런 절실한 생각을 좀 가지고, 그렇다고 너무 주눅들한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하루하루 보내는 시간이 아깝다, 중요한 시간인데 되게 함부로 날려버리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적극적으로 도전해서 익숙해지게 한다면은 오늘과는 다른 좀 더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은 좋아요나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비즈니스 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